까시의 뚝딱뚝딱 중국어. 까시의 뚝딱뚝딱 중국어. 까시의 뚝딱뚝딱 중국어. 안녕하세요. 저는 까시입니다. 안녕하세요. 까시입니다. 오늘은 실전 중국어, 상황별 중국어 회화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오늘 날씨는 어떻습니까? 에 관련된 날씨를 표현하는 어휘들과 계절에 관련된 다양한 표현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격적인 수업에 앞서 오늘의 수업 순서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오늘 날씨는 어떻습니까?에 관련된 상황별 표현과 표현 내 어휘들 살펴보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배운 어휘를 나만의 언어로 만들어 보는 시간, 한국말을 중국말로 바로바로 코너와 한 단계 더 올라가 보기 코너를 통해 실력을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츠 코너에서는요, 오늘 배운 어휘들을 정리해보고 함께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꼬마 친구 가연이, 시연이와 함께하는 쇼쇼 코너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잊지 말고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날씨는 어떻습니까? 今天天气怎么样? 오늘 날씨는 어떻습니까? 今天天气怎么样? 오늘 날씨는 너무 추워요. 今天天气很冷. 오늘 날씨는 너무 추워요. 今天天气很冷. 오늘 날씨는 너무 더워요. 今天天气很热. 오늘 날씨는 너무 더워요. 今天天气很热. 오늘은 눈이 와요. 今天下雪了. 오늘은 눈이 와요. 今天下雪了. 오늘은 비가 와요. 今天下雨了. 오늘은 비가 와요. 今天下雨了. 오늘은 바람이 불어요. 今天刮风了. 오늘은 바람이 불어요. 今天刮风了.
첫 번째 문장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날씨는 어떻습니까? 今天天气怎么样? 오늘 날씨는 어떻습니까? 라는 표현인데요. 今天은 오늘에 해당하는 표현입니다. 天气,天气는 날씨를 의미합니다. 怎么样,怎么样은 의문사로서 어때요? 어떻습니까? 라는 의문의 어기를 나타내게 됩니다. 今天天气怎么样? 함께 쓰이면 오늘 날씨는 어떻습니까? 라는 표현이 됩니다. 오늘 날씨는 너무 추워요 라는 표현. 今天天气很冷 이라는 문장인데요. 표현 내 어휘들 살펴보겠습니다. 今天 앞서 설명해 드렸듯이 오늘이라는 표현입니다. 天气,天气는 날씨를 나타냅니다. 很, 很은 부사로서 매우, 아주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冷, 冷은 춥다, 차다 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今天天气很冷 함께 쓰이면 오늘 날씨는 너무 추워요 라는 표현이 됩니다. 이 문장에서 함께 기억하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중국어 제삼 성조의 성조 변화입니다. 제삼 성조의 음절이 바로 뒤에 제삼 성조의 음절이 올 경우에는요. 발음을 좀 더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앞에 있는 성조를 이성으로 변경해서 발음하게 되는데요. 이 문장에서는 很, 冷을 很冷으로 변경해서 발음하면 됩니다. 이 표현에서 한 가지 더 설명해 드리고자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우리나라 말에도 오늘 날씨는 너무 추워요와 오늘은 너무 추워요는 같은 의미를 전달하게 되듯이 중국어에서도 날씨는에 해당하는 부분은 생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今天天气很冷과 今天很冷 동일한 의미를 전달하게 됩니다. 今天天气很热. 오늘 날씨는 너무 더워요 라는 표현인데요.
표현 내 어휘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여러 번 반복해서 설명해드린 어휘는 생략하고 새로운 어휘들 중심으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很, 很은 부사로서 매우, 아주의 정도를 나타내고요. 热, 热는 덥다, 뜨겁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今天天气很热 함께 쓰이면 오늘 날씨는 너무 더워요 라는 표현이 됩니다. 이 문장도 마찬가지로 今天很热 라고 표현해도 같은 의미를 전달하게 됩니다. 今天下雪了. 오늘은 눈이 내려요 라는 표현인데요. 표현 내 어휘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下雪, 눈이 내리다라는 의미입니다. 了, 了는 문장 끝에 쓰여서 상황이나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게 되는데요. 이 문장에서는요, 본래는 눈이 내리지 않다가 눈이 내리기 시작하는 상태로 변화하였다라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이 문장에서 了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두 문장의 차이는 존재합니다. 바로 말하는 어감의 차이가 생기게 되는데요. 了가 없이 今天下雪는 오늘 눈이 내려 라는 의미이고요. 今天下雪了는 원래는 눈이 내리지 않다가 지금부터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 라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今天下雪了 함께 쓰이면 오늘은 눈이 내려요 라는 표현이 됩니다. 今天下雨了. 오늘은 비가 내려요 라는 표현인데요. 표현 내 어휘 살펴보겠습니다. 下雨, 下雨는 비가 내리다 라는 의미입니다. 了, 了는 마찬가지로 문장 끝에 쓰여서 상황이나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게 됩니다. 今天下雨了 함께 쓰이면 오늘은 비가 내려요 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 문장 내에서도 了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는 말하는 이의 어감의 차이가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今天刮风了. 오늘은 바람이 불어요. 표현의 어휘 살펴보겠습니다. 刮风, 刮风은 바람이 불다 라는 의미입니다. 了, 了는 마찬가지로 문장 끝에 쓰여서 상황이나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는 의미를 갖게 합니다. 今天刮风了 함께 쓰이면 오늘은 바람이 불어요 라는 표현이 됩니다. 들리는 대로 순서대로 말해보는 시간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해당하는 단어 떠올려 보세요. 날씨는에 해당하는 어휘 많이 반복해서 기억하고 있으실 거라 믿습니다. 어떻습니까? 라는 의문형 의문사 떠올려 보세요. 오늘 날씨는 어떻습니까? 함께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今天天气怎么样?今天天气怎么样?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 날씨는 너무 추워요 라는 문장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에 해당하는 어휘 떠올려 보세요. 날씨는에 해당하는 어휘 떠올려 보시고요. 너무, 많이 라는 부사 떠올려 보세요. 추워요를 의미하는 어휘 떠올려 보시고요. 네, 이제 함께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는 너무 추워요. 今天天气很冷. 자, 제삼 성조의 성조 변화 유의하시면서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今天天气很冷。今天天气很冷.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은 눈이 와요라는 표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에 해당하는 어휘 떠올려 보시고요. 눈이 오다, 눈이 내리다 라는 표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장 끝에 놓여서 상황이나 상태가 변화했다 라는 느낌을 주는 어기조사 떠올려 보세요. 자, 함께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今天下雪了。
今天下雪了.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은 비가 와요 라는 표현입니다. 자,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에 해당하는 어휘 이미 기억하고 계시죠? 자, 비가 오다 라는, 비가 내리다 라는 어휘 떠올려 보세요. 문장 끝에 놓여서 상황이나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는 어감을 주는 어기조사 함께 떠올려 보세요. 오늘은 비가 와요 라는 표현 함께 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今天下雨了。今天下雨了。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은 바람이 불어요 라는 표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에 해당하는 단어는 이미 떠올리셨을 것 같고요. 바람이 불다, 바람이 불다 라는 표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장 끝에 놓여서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는 어기조사 떠올려 보세요. 자, 함께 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람이 불어요. 今天刮风了。今天刮风了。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일상생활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표현 중에 하나가 바로 날씨나 계절의 변화에 대한 표현일 텐데요. 오늘은 오늘 날씨는 어떻습니까에 관련된 표현을 배워보았습니다. 한 단계 더 올라가 보기 코너에서는요. 계절을 나타내는 어휘와 계절의 변화를 나타내는 표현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어로 계절을 표현할 때에는 춘, 시아, 치우, 동 이렇게 사계절을 나타내는 어휘 뒤에 티엔이라는 어휘를 함께 써서 계절을 표현하게 됩니다. 이때 티엔은 티엔치, 즉 계절을 표현하게 됩니다. 중국어로 봄, 여름, 가을, 겨울 어떻게 표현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봄을 의미하는 춘에 티엔이 함께하여 춘티엔, 봄을 의미하게 됩니다. 여름을 의미하는 시아에 계절을 의미하는 티엔을 함께 사용하여 시아티엔, 여름을 의미하게 됩니다.
가을을 의미하는 秋에 계절을 의미하는 天을 함께 사용하여 秋天, 즉 가을을 의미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겨울은 겨울을 의미하는 冬에 계절을 의미하는 天을 함께 사용하여 冬天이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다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春天,夏天,秋天,冬天. 네, 잘하셨습니다. 중국어로 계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계절을 이용하여 계절의 변화를 표현하는 문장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문장은요, 바로 겨울이 되니 추워졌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冬天了,天了, 了. 이 문장에서 저희가 함께 살펴보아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了 부분입니다. 了는 앞서 배웠듯이 문장 끝에 쓰여서 상황이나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게 됩니다. 이 문장 내에서는 앞절에서도 了가 사용이 됐고요. 뒷절에서도 또한 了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了가 연달아서 앞, 뒷절에 놓여 있을 경우에는요. 상황이나 상태의 변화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다 또는 계속 지속되고 있다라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따라서 冬天了,天了,了 이 문장에서의 의미는 겨울이 되는 걸로 변화하여서 날씨가 아직도 계속 추워지고 있다 또는 겨울이 되는 걸로 변해서 날씨가 아직도 계속 추워지는 진행 중에 있다 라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다음 표현, 여름이 되니 날씨가 더워졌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夏天了,天热了. 이 표현에서도 앞서 배웠듯이 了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단순하게 문장 끝에 하나만 사용한 了가 아니라 앞절과 뒷절 함께 쓰였을 때는 상황이나 상태의 변화가 계속 진행이 되거나 지속되고 있다라는 어귀를 갖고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배운 새로운 어휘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今天, 오늘이라는 표현입니다. 今天,今天.怎么样? 의문문에 쓰여서 어때요? 어떻습니까? 라는 의미를 나타내게 됩니다. 怎么样?怎么样?天, 날씨를 나타냅니다. 天,天.天气,天气는 날씨, 일기를 나타냅니다. 天气,天气.很, 부사로서 매우, 아주라는 뜻입니다. 很,很.刮风, 바람이 불다 라는 뜻입니다. 刮风,刮风.冷, 冷은 춥다, 차갑다 라는 의미입니다. 冷,冷.热, 热는 뜨겁다, 덥다 라는 의미입니다. 热,热.下雪, 눈이 내리다 라는 뜻입니다. 下雪,下雪.下雨, 비가 내리다 라는 뜻입니다. 下雨,下雨.了, 了는 동작이나 상황의 변화나 완료를 나타내게 됩니다. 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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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了. 앞절과 뒷절에 함께 쓰이는 了는요, 동작이나 상황의 변화가 계속 지속이 되거나 진행이 됨을 의미하게 됩니다. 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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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了. 春天, 봄을 의미합니다. 春天,春天.夏天, 여름을 의미합니다. 夏天,夏天.秋天, 가을을 의미합니다. 秋天,秋天.冬天, 겨울을 의미합니다. 冬天,冬天.
안녕하세요. 저 가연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뜨브 시연이에요.
오늘은 날씨에 대해서 함께 재미있게 이야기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꼬마 친구 가연이, 시연이가 오늘의 주제, 날씨에 관련해서 열심히 준비를 해봤어요. 함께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 짜잔, 저희 보이시나요? 네, 까시의 뚝딱뚝딱 중국어. 네, 자, 오늘 주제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그림을 그렸는데요.
이가연님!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작품은 짜잔, 봄입니다.
내가 그린 거예요.
봄. 봄 혹시 중국어로 뭔지 아시나요? 한번 연습해 볼게요.
뭐!
春天,
찐태,
秋天，
春天.
秋天，
준태,
네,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 계절 바로 여름입니다. 자, 여름은 중국어로 夏天,
夏天，
夏天.
夏 天，
자, 시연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夏天.
夏天。
샤인텐,
네, 아주 잘했습니다. 자, 여름 다음에 오는 계절 바로 가을입니다.
내가
秋天,
秋天，
秋天.
秋天，
가을 다음에 오는 계절입니다. 바로 겨울이죠. 자, 겨울 그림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자, 겨울. 자, 겨울, 겨울 중국어로 어떻게 하는지 연습해 볼게요. 冬天,
동태,
冬天，
冬天.
冬天，
동태,
네, 잘하셨습니다.
冬天。
자,
동태.
아이, 잘했어요. 가연이가 날씨에 대해서 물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겨울이고요. 시연이는 지금 여름이에요. 자, 그러면 날씨는 어떨까요? 네, 겨울이니까 저는 무척 추, 춥고요. 시연이는 여름이니까 무척 덥겠죠? 자, 가연이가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就是你好，
家娟你好。
今天天气怎么样？
今天很冷。
是你好，
你好，家人。
今天天气怎么样？
今天很热。
오, 참 잘했어요. 정말 정말 잘했죠? 자, 그 다음 상황이죠. 바로 겨울이고 눈이 내려요.
음.
그래서 저는 오늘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어, 좋겠어.
자, 우리 친구는, 시연이는 여름이고요. 여름에 자주 볼 수 있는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비가 내리고 있어요 라는 상황이 되겠죠? 자, 가연이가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今天天气怎么样？
今天下雪了。
今天天气怎么样？
今天下雨了。
어, 너무너무 잘했죠? 아주 큰 목소리로 또박또박 정확하게 발음했습니다. 저는 지금 낙엽이 무성한 지금 가을날에 와 있습니다. 이번에는 시연이가 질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라?
今天天气怎么样？
今天刮风了。 이상으로 실전 중국어, 상황별 중국어 회화 일곱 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실전 중국어, 상황별 중국어 회화는 계속됩니다. 채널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꼭 다시 만나요.